밝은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 고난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고 그 고난 속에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늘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또 받은 줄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하여 오늘 하루가 헛된 하루가 아니라 진정 예수로 의미 있고 감사가 있고 깊은 은혜가 있는 주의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장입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자유준 성경책은 신약성경 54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신약성경 54페이지 우리 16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네. 우리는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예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정보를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지식을 쌓는 것도 아니고 또 단순한 초대도 아니라 신앙은 하나님의 호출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설명하지도 않으십니다. 제자들을 부름에 있어서 어떤 모집 공고 자격을 이야기도 하지 않으십니다. 딱 한마디만 하세요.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 말이 인생을 뒤집고 그리고 직업을 바꾸고 정체성을 바꾸고 살아온 방식을 바꾸고 방향을 바꿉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호출로 이 자리에서 예배하며 주님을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12절과 13절에 보면요, 성령이 곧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낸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몰아내셨다. 여러분, 예수님은 스스로 영광의 자리로 가지 않으십니다. 지금 예수님이 가신 곳은요, 광야로 나아간 거예요. 어제도 세례 요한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광야로 나아갔던 것처럼 예수님도 먼저 광야로 가셨고, 광야에서 예수님은 40일 동안 주야로 하루 종일 40일을 금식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짐승과 함께 하셨고요. 그리고 그 금식이 끝나고 나서 시험을 받으셨지요.
마가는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시험 받으셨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하지요. 세 가지 시험을 받았고, 그리고 그 시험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제일 약하면서 또 제일 자주 오는 시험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도 이 시험을 받으셨는데 이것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주님도 시험 받으셨고 또 주님이 먼저 싸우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시험을 싸우기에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셨다. 우리도 시험에 드는 것은 어쩔 수가 없고 또 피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시험 받으셨는데 우리라고 어떻게 시험을 피할 수가 있겠어요? 모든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의지할 때, 말씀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도 예수님처럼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시험 가운데 있다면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14절과 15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잡혔다라고 해요. 마가복음에서는 세례 요한의 퇴장이 조금 더 빠르게 느껴져요. 주의 종과 사명자, 어쩌면 세례 요한처럼 사역을 하다가 또 세례 요한처럼 이렇게 내려놓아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를 위해서 쓰임을 받다가 억울한 일을 당해도 계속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이 주의 종이고 사명자이고요. 또 때가 되면 퇴장할 때가 있을 때에는 기꺼이 그때를 잘 받아들이는 것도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나는 그의 신도, 나는 맬 수 있는 자가 아니다, 이렇게 고백하다가 지금 붙잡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주신 모든 사명의 자리에서도요, 세례 요한처럼 길을 내는 주님의 일꾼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요. 예수님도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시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때가 찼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때를 말씀합니다. 사람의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은, 모든 시간은, 역사는 하나님의 시간표 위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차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다. 하나님의 왕권을 선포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회개하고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따른다는 것은 회개와 믿음에서 시작이 되어집니다. 따름은 감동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감동이에요. 뭔가 분위기에 따라서.
예배의 분위기, 막 사람들이 막 따라가니까 감동적인 거, 찬양의 감동을 받고 그때는 따르겠다. 그것이 아닙니다. 따른다라는 것은요, 결단입니다. 방향을 전환하겠다. 왕이 오셨다고 말씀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있던 원래 내가 앉아있던 그 자리, 원래 주인이었던 분에게 왕의 자리를 내어드리겠다라는 고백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에 이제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으로 가셔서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를 만나셨어요. 시몬과 안드레에게는 어느 때와 다를 바가 없는 일상적인 하루였습니다. 날씨만 좋으면 바다로 나아가서 그들의 생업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은 그물을 던지는 일을 했던 거예요. 지난주에도 했을 거고 어제도 했었던 일인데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은 교회에서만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할 때에만 우리에게 오셔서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매일 반복되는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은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와라. 매일 주어진 자리에서 우리가 하는 그 최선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주님을 따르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와 관련된 예화가 있어요. 한 성도가 예수님을 너무 만나고 싶어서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싶습니다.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는 것 같으니 이분이 이제는 불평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제가 이렇게까지 기도했는데 왜 저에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왜 저를 만나주지 않습니까? 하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나는 매일 너를 찾아갔단다. 어떨 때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으로, 거지로서도 될 수 있고 또 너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했던 사람으로, 또 어떨 때는 늘 네 곁에 있던 사람으로 너에게 다가갔다라는 이야기. 이 예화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곁에 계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오시는데 우리가 누구에게나 사랑과 친절로 대하는 것이 예수님께 하는 것과 같다라는 교훈을 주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를 대접하는 자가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말씀처럼 돌봄이 필요한 사람, 약한 자, 힘든 자, 눌려있는 자, 누구든 우리가 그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결국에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과 같다라는 교훈을 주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이제 우리의 마음이 좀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좁은 그릇에 그 좁은 그릇으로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요. 좀 이해하시고 공감하시고 다가가시고 한 번 더 손을 좀 내밀어 보시고 한 번 더 안아주시고 한 번 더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처럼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은 지금 베드로에게 가서 안드레에게 가셔서 나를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기독교는 교리를 따르는 종교가 아닙니다. 인격을 따르는 신앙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뭘 자꾸 배워서가 아니고 뭘 새롭게 해서가 아니라 단 하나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건 나를 따라라예요. 부자 청년에게도 말씀하신 것이 나를 따라라 했잖아요. 주님이 결국 원하시는 것은 따라라. 내가 간 길을 너도 따라와라. 나와 함께하자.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인격적인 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가 바로 이 관계입니다. 교제. 말씀을 많이 듣고 기도 열심히 해도 인격적인 예수님 만나지 않으면요, 주님을 따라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것이 바로 사랑과 연결이 된 겁니다. 따른다라는 것은 믿음이지만 또 사랑이거든요. 사랑하기 때문에 아, 난 이분 없이는 살 수 없어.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사랑하면 어떻게든 늘 계속 보고 싶잖아요. 만나고 싶잖아요. 헤어지고 싶지 않잖아요. 그 관계처럼 주님을 사랑한다면 어떤 길이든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요. 같이 가고 싶어요. 이 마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그런데 이거 없이, 사랑 없이 기도하고 방언하고 무언가를 행한다? 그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이죠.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헛된 것이다. 여러분, 믿음으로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이 시몬과 안드레 어떤 행동을 합니까? 그물을 버려두고 따라갔다라고 말해요. 그물은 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고기를 낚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매일매일 하는 것이 그물과 연결됐어요. 그물을 던지고 사용하고서는 또 그물을 다 닦아야 돼요. 왜냐하면 내일 써야 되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물이 썩어버려요. 엉켜버리면 또 푸는데 힘든 거예요. 이들에게선 그물이 제일 중요한데 지금 예수님의 이 한 말씀, 나를 따라라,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을 듣고 이들은 그물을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따른다는 것은요, 계산이 없어야 돼요.
계산을 하는 순간에는요, 따를 수가 없어요. 바로 부자 청년이 그랬던 거잖아요. 계산이 확 들어온 겁니다. 돈이 너무 많으니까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순간, 지금 예수님이 나한테 따르는 데 있어서 조건 하나 거셨잖아요. 가진 모든 것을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라라. 나눠줘야 돼? 그럼 머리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가진 재산이 어느 정도 있지? 아, 이걸 내가 지금 다른 사람들에게 다 줘야 된다고? 내가 어떻게 모았는데? 모르겠어요. 부모에게 받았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손에서 내려놓을 수 없는 계산이 딱 드니까 못 따르겠습니다 였어요. 그의 결론은 못 따른다 였죠. 계산이 들어가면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계산이 들어가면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계산하는 건 이미 그 순간 늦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자꾸 머리로 이렇게 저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그냥 말씀대로 한번 행동하는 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게 가능해? 이것도 이미 계산하는 거죠. 주님이라면 하실 수 있어 믿음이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해? 나 이런 사람, 이런 상황을 해결된 적이 본 적이 없어. 이건 이미 계산이 된 거죠. 홍해가 갈라지는 것, 홍해가 갈라진다는 거 어떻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계산하는 거죠. 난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하지만 가르셨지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머리로서 자꾸 계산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이 시몬과 안드레처럼 그물, 물론 중요하겠지요. 생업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니까. 하지만 영혼보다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영적인 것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어쩌면 좀 잔인하게 들려지는 말씀이 있잖아요. 두 눈을 가지고 범죄하여 지옥으로 가는 것보다 차라리 한 눈을 뽑아버리고 천국에 가는 것이 낫다라는 말씀. 계산을 해보면 한 눈이 이거 너무 불편한 거 아닌가? 다리가 하나 없는 거 불편한 거 아닌가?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천국에 가는 것에 있어서 온전한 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온전한 영혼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너가 뭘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거 하나도 못 가져갑니다. 단 1불도 못 가져갑니다. 그것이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렉산더 대왕이 우리에게 가르쳐 줬잖아요. 죽을 때 나의 두 팔을 관 바깥으로 꺼내서 나를 묻어라.
젊은 나이에 이 모든 땅을 차지했지만 지금 죽는 이 순간에 아무것도 못 가져간다는 것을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는 알면서도 여전히 자꾸 쥐려고만 합니다. 가지려고 합니다. 오히려 여러분 그 가진 것 때문에 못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지는 겁니다. 또 19절과 20절에 보면요, 조금 더 가시다가 야고보와 요한을 만나시고 그들 부르십니다. 그들은 배에 있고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있었는데 지금 보면 세베대를 버려두고 아버지를 배에 둔 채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충격적인 장면이에요. 앞에서 베드로와 안드레는 직업만 내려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이들은 가족, 구족까지 다 내려놨어요. 아버지까지 내려놨어요. 여러분, 따른다라는 것은요, 다 내려놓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예수님이 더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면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따른다는 것은 무엇을 자꾸 추구하고 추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르는 것은 내려놓는 거예요. 따르는 것은 방향을 바꾸고 시선을 바꾸는 거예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삶의 좌표가 바뀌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정체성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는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어부가 되어지는 겁니다. 직업은 같을 수 있지만 목적이 달라졌어요. 따른다는 거 우선순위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 어떤 것보다 또 주님이 최우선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지 여기에서 확인이 되어집니다. 나의 시간의 우선순위는 어떠한가? 주어진 나의 오늘의 24시간의 시간을 나는 무엇을 가장 최우선으로 두고 있는가? 나는 어디에 많은 시간을 두고 있는가? 돈의 쓰임을 보면 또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어디에 사용하고 있는가? 여기에 내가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지 세상을 따르는지 알 수가 있어요. 관계의 기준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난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는 누구를 따르고 있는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광야를 통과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런데 여러분, 그 따름에 있어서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따라간 제자들, 지금 이 순간은 너무 멋져 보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너무 멋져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완벽하지 않잖아요. 그들도 넘어졌고 오해하기도 했고 그들 안에 싸움도 있었고 또 도망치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취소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불렀던 찬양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패도 없고 실수도 없으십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어떻게 저런 사람을 사용하느냐, 왜 저런 사람을 불렀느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성경에서 우리가 지금 수요일마다 성경 인물을 가지고 공부하는데 여러분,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공부해보면 이 사람들 살인자였고 도망자였고 치정부리고 가정을 깨뜨리고 막 이런 사람들. 그럼 하나님이 이상한 사람들 부른 걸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실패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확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따라와라. 여러분, 오늘 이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따르겠다고. 그물을 내려놓고 또 우리의 삶의 안정적인 것을 다 내려놓고 원래 주인이신 하나님께 그 자리를 내어드리기 원합니다. 따른다는 것은 한 번의 결단이 아닙니다. 부흥의 어떤 찬양 집회, 수련회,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뭐 앞에 나와가지고 목사님이 자, 따르실 분들, 이제 주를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말씀하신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기 앞에 나와서 기도하세요. 그런 일이 되게 있어요. 중요한 순간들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나간 사람들이 그 다음에 삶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정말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요, 한 번의 결단이 아니라 매일의 순종이에요. 매일매일. 이를 위해서 우리가 오늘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의 순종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특별히 새벽에 예배하는 것도 바로 이 결단을 세우는 겁니다. 주님, 제가 오늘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오늘 살아가면서 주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하는 모든 시험 가운데에도 저는 딱 옳은 길을 가게 해주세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 아침에도 이것을 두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매일매일 순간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나를 따라라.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도 세상을 따라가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을 부르신 것처럼 나를 따르라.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고 사명자로 주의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저희들 오늘도 주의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기 위하여 이 아침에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따라가지 않고 나를 부르신 예수님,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 그리고 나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예수를 따라갈 수 있는 놀라운 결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내 마음에 가득 찬 것이 무엇입니까? 내 손에 쥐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진정 예수를 따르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이것만 내려놓으면 되는데, 이것만 내려놓으면 진정한 자유, 주님이 주신 참된 평안을 다 누릴 수 있는데, 주의 나라의 소망으로 이 땅에서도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데 내가 내려놓지 못하니, 손에서 그것을 풀지 못하니 늘 고민하고 걱정하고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이 아침에 저희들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삶의 주인, 내 안의 주인, 나의 왕은 예수님이, 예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오늘도 어떠한 시험 가운데에도 말씀으로 승리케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